빨리 아래로 와세요. 아래로 오세요. 아래로 오세요. 아래로 오세요. 제 음식만 먹고 저희 지금 아래로 push, 아래로 push. 얘네 이제 우리 인원 봤다. 인원 봤다. 지금 앞에 있는 거 계속 때려줘요. 아, 앞에 있는 거 계속 때려줘. 지금 위에 우리 우리 쪽에 우리 쪽에 지금 engage 지금 삼, 이, 일.
healer 두 명.
지금 우리 앞에 캄난 쪽에 지금 캄난 쪽에 지금 캄난 쪽에 에스이로 가면서 heal up 좀 해줘. Heal up 좀 해줘. Heal up 좀 해줘. 피 없는 사람들 계속 가지 마. 피 없는 사람들 계속 가지 마.
홀딩 해줄게.
Healer한테부터 healer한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이 쪽에 엔이 쪽에 지금 한번 봐줘. 지금 우리 뒷라인에 한번 묶어놨거든.
침묵 뒷라인 침묵.
뒷라인 여기 어 J랑 여기 이런, 이런 애들 왕관진 찍은 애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먼저 보세요. 여기 앞에 먼저 잡아. 앞에 위에 노스 쪽에.
언덕 위에 청가족 여섯.
West south west 방향 dismount 했다. 소이지 소이지 뭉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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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기사님
소이즈 확인.
돼.
노기사님 heal 좀 줘. 노기사님 어딘데?
노기사 heal, 노기사님 heal 밑에 있어.
아래
노기사
애니 애니 깔았어.
아래 아래.
꽂혔어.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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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 애니 깔았어. heal 해줘 heal 해줘.
소이즈 쪽 볼게. 나는 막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왼쪽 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 왼쪽 볼 거예요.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앞에 거 계속 때리면서 와줘. 때리면서 와줘.
소이즈 holding 해줄게. 소이즈 holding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에스더블유로 지금
West.
홀딩했어.
engage 지금 삼, 이, 일.
침묵 침묵.
해노조 쪽에 해노조 쪽에 지금 해노조 쪽에.
오케이 침묵.
우리 너무 뭉쳤다. 퍼지면서 퍼지면서 heal up 받으면서 에스더블유로 와. 위에 뒤에 묶여있지 말고 에스더블유로 뒤에 살려줘. 저거 크로스 살려줘. 크로스 가이 살려줘. 가이. 우리 위쪽 north로 다시 north로 engage 지금 삼, 이, 일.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노스 쪽으로 노스 쪽으로 지금 노스 쪽으로 스위치 swap swap했어. 우리 계속 나 봐줘. Swap 좀 했어.
Hey cross guy.
이렇 좀
East east let's go east. You.
오케이 오케이. 우리 노스 먼저 이거 완전히 정리를 할게요. 얘네들 얘네들 완전히 정리하고 그 다음에 할게요.
네.
그 다음에
South 방향 막고 있을 테니까 노스 빨리 정리 좀.
노스 좀 와줘. 누구 노스로 와줘요.
얘네 뺀다.
노스로 와줘요.
노스로 가고 있어요. 왔어요.
네, 노스 와줘요.
거의 거의 다 왔어요. 뒷 뒷라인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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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이거 마무리해줘.
한번 묶어줘요.
여기 choke 있는 것만 마무리해줘 일단. 바로 engage 하세요. 바로 engage 하세요. 올라오면서 쭉쭉 해. Nice nice nice. 너무 잘하고 있어. 에스더블유 쪽에 거기 아직 있어 애들? 소이지?
네, 내 ping, 내 ping 쪽에 있어요.
있어.
내 ping 쪽에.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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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이거 자연스럽게 절로 갈게요 이제. 이제 절로 갈 거예요. 절로 갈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집 만화 상황 안 좋아.
어 위로 올라와. 그 hide 있는 사람들 위험할 수도 있거든. 위로 올라와.
안 그러면 얘 도망갈 것 같아. 여기 안 있으면.
아, hide에서 지금 내가 묶고 있어. Hide에서 내가 묶고 있어.
먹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ide 쪽으로 오세요 일단.
맞아주고 있어.
그거 딸피 잡지 말고 일단 hide 쪽으로 오세요. Hide가 더 많거든요 애들. Hide 쪽으로 오세요. Hide 쪽으로 오세요. 우리 음식은 먹었어야 돼. 지금 hide에서 에스이 쪽으로 지금 engage 지금 묶어줘.
네.
Holding 좀 해줘. 탱커들 탱커들 holding 좀 해줘. 탱커들 holding 좀 해줘. Nice. East 쪽에 지금 이거 먼저 볼게요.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뭐야?
베드롱 레이싱.
나 해줘.
노롱이 어디?
South east에 다섯 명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각자 쫓으세요. 얘네도 아마 그냥 퍼지는 것 같아요. 각자 쫓으세요.
음.
이거 팔점이 파이크 이거 이놈 잡죠?
여기 west에 한
혼, 혼, 예,
오케이,
명 봐주실 분
예.
오케이, 오케이.
할로폴.
얘만 잡자.
여기 한 명 봐줄 분 파란점 파란점 한 명 mount up 하고 와줘.
네.
먼 사람은 먼 사람 mount up 하고 와줘요. 먼 사람. 이거 할로폴 좀 봐줘요. 여기 누가
오케이, 가는 중. <clears throat>
가서 내려. 가서 가서 내려. 가서. 얘 신발 이미 썼어요. 걔. 아 healer구나. 여기 ping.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음.
우리 사상자 있나요? 없죠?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Good, good, good.
Nice nice.
걸렸다.
Looting 다 하면서 오셨어요 혹시? 아까 call을 안 했는데.
모르. 도망가는 애 죽여!
지금 엔더블유
여기
나머진 south로, 나머진 south로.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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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스 먼저 봐주고 팔자섬이 어디야? S야?
게- guillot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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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illotine.
Ping 좀 찍어줘. Ping 좀.
예예, one open open up open up.
뽀뽀뽀뽀뽀뽀뽀뽀.
오, open open up open up open up.
뒤로 보내.
야야야야. 오씨 존나.
이거 이거 성각 보는 거 조심해.
아, 다 깨졌어,
성각 보는 거 조심해.
아, 아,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다된 거 좀.
성각 고래가 없어.
마다된 거 좀 찍어줘. 마다된 거 좀 찍어줘. 저희 지금 저 hide 쪽으로 도와주세요. Hide 쪽으로 도와주세요.
예. Hide 가는 중.
아니다, 다 도망갔다.
아.
네, 다 mount 따 mount, mount 탔네요.
상자 깠어요.
아,
맛있다.
Nice.
맛있다.
팔 점 삼.
아, 다 깨졌어요. 다 깨졌어.
아, 그래?
근데 망토는 살아.
킬펜 먹은 거 아니야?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삼십칠만.
그러면 됐고 힐락에 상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가자.
육, 육 분이긴 하거든요.
어? 밤애들 계속 왔다 갔다 거리네.
그치? 아, 근데 쟤네들 맛이 없어. 밤애들. 저희 애- 퍼져 있으세요. 퍼져 있어. 지금 west 쪽으로 돌아, 돌아서 와봐. 앞에 있는 거 먼저 때리고 있어봐 계속. 얘네 engage 지금 들어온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다. 먼저 디펜스 먼저 해줘.
West에서 들어온다.
어, 디펜스 먼저 해줘. 디펜스 먼저 해줘. 디펜스 깔아줘 좀. 디펜스 깔아줘. 바로 앞에다가 바로 앞에 캄난에 한번 봐줘. 바로 앞에 캄난에. 바로 앞에 캄난에. 바로 앞에 캄난에 호응해줘. 바로 앞에 캄난에 호응해줘. 우리 너무 뭉쳐있다. 또 들어온다 얘네. 이거 마무리를 일단 먼저 해줘봐. 이거 어차피 우리 퍼져 있어야 돼. 퍼져 있어야 돼. 퍼져 있어야 돼. 우리 Push할게.
Nice.
이번에 push할게. 이번에 push할게.
Nice,
West west 쪽으로 push할게. West 쪽으로. West 쪽. 지금 west 쪽에다가 지금 west 쪽에다가.
West에 사천.
West 쪽에다가 west 쪽. West 쪽으로. 이제 우리 슬슬 뭉친다. 조심해. 슬슬 뭉친다. 조심해. 얘네 한번 들어올 거야. 살짝 퍼지고.
애니그 썼어요?
오케이, 지금 한번 캄난 던질게. 지금 캄난에 한번. 캄난에 한번. 캄난에 한번. 캄난에 한번.
Nice 대박.
Nice.
오케이, 이게 지금 가져가 이 새끼들.
진짜 맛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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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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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야,
집중해요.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따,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까지 따라가야 돼. 끝까지 따라가야 돼.
디마된 거 계속 ping해. 디마된 거.
얘들 개 맛있어. Nice. 얼마씩 주는 거야 이게?
못 걸어.
디마된 거 ping 아래 ping 아래 ping 봐 아래 ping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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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Ping 계속 찍어 ping 계속 찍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먹을게요.
까비 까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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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네.
없어요?
Ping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끝 끝 끝 끝 끝.
다, 예.
Looting looting해 Looting해.
와. 좋았다.
와, clap딜 nice였습니다 진짜. 우리 디펜스 너무 잘해줬어. 우리 처음에 살짝 위험할 뻔했는데. 아, nice nice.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백 개씩 있어. 빨리 빨리 먹어.
Guys, I can, can I share loot with you?
Nice.
아 이거 잠 다 깼는데 못 자.
Nice 크로스티가.
아니 진짜 골든스타 상대로 loss 안 난 거면 진짜 잘한 거예요.
Limba, where are you?
오케이 에스이 갑시다.
I wanna give my loot to you.
요.
예, Nice.
All loot all loot.
아, 잠깐만, 나 뱅, 탱 좀 받아줘, 나.
나, 나, 나,
아, 나한테 주세요. 나 나한테 주세요. 나 나 프로스트 양이에요.
김봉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an't move.
멈춰.
I can't move.
어, 거래 가능하신 분? 가- 가- 거- 가-
와, 이걸 골든스타가 싸워주네.
크로스티 guy 거래 좀 해줘.
크로스티도-
트레, trade. 크로스티 guy.
Trade 로.
Blob, 상자에 blob.
Trade two.
여러분, 상자에 blob 떴어?
근데 몰라? 걔네 걔네들인 것 같은데?
음,
걔네 상자에 넣고 싶어 했던 것 같아.
아니, 저-
베이컨 애들 있었어. 베이컨 애들.
뭐야 이거?
베이컨이에요, 베이컨.
아, 아 오케이, 그냥 가시죠. 그냥 가시죠. 시간도 이제 애매하니까 그냥 가시죠.
아, 시원했다. 너무 좋았다.
다들 기가 막혔습니다.
유이님 그거 낙마됐음?
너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스이로 갈게요.
아.
에스이로. 이제 슬슬 outlaw도 생각해야 돼서.
아, 죄송한데 마이크 꺼져 있었네.
You trade me, trade
들어줄 사람?
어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네, 들어줘야 돼.
Cross guy, hey, cross guy.
나-
너랑 너랑 trade 너랑 너랑 trade.
Uh, I can't accept trade. Just tell your name.
어, 저 이거 war chest 한 번만 거래 받아줘야 돼.
Yes.
많이 비었나?
나는 영퍼임.
And
Yes and.
Yeah, I'm good.
아, 세 자리 바뀌었다고요?
Let's go, let's go, let's go.
네.
휴.
저 주셈 저. 나 주셈. 나 영포라니까.
네.
아, 템 들어오는 거 봐라.
마이크 꺼져 있었구나.
팔 점 삼 드신 분.
점 삼.
나는 내가 되나?
더 있음?
네, 제가 일단 들어보고.
팔 점 삼 그 one hand hammer가 갑자기 존나 달려던데.
됐어요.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그 원에 해머 맞죠 그거? 갑자기 들어오길래 어, 뭐지 얘는?
네, 원에- 이거, 이거, 이거.
골든스타 워리어스 우리 보고 들어갔어.